희토류의 극한 전쟁이다. 삼성전자도 위험. 무슨 말일까요? 일단 이걸 한번 보시죠. 중국이 희토류를 통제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기본적으로는 수출 통제 대상이 7대, 7대 희토류입니다. 시마륨이고요. 디스프로슘, 터뷴, 카롤라늄, 루테늄, 스칸디움, 이드륨, 요게 7개예요. 7개. 이 7개의 희토류가 소량만 포함이 돼도 수출 통제를 한다는 거예요. 수출은 신고하고 허가를 받아야 된다는 뜻이죠. 예, 희토류 기술을 활용해서 희토류를 만들었다. 중국 기술을 활용해서 이것도 통제입니다. 채굴을 하든 재련을 하든 자성 재료를 재련을 하든 아니면 희토류를 2차 자원으로 재활용을 하든 마찬가지 수출 통제. 여기에서 반도체에 대한 희토류도 통제합니다. 아, 이거 이렇게 되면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기본적으로 14나노 이하 시스템 반도체에 희토류에 대한 통제 시작을 했고요. 256층 이상의 메모리 반도체에도 지금 희토류 통제를 시작을 했습니다. 사안별로 승인을 하겠지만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도 지금 발칵 뒤집혀졌어요. 연휴가 끝났는데 갑자기 희토류 통제, 희토류 통제. 여기에 더한 것은요, 수출 통제를 하는 희토류 물자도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희토류가 사용되는 예를 들어 공업용 다이아몬드, 초경질 원자재 여기도 안 나갑니다. 희토류 재련 처리 시설 등 관련 설비도 안 나갑니다. 중희토류 관련 물자도 안 돼요. 리튬 배터리나 인조흑연 음극재 관련 물자도 안 됩니다. 지금 완전히 틀어막는 거예요. 근데 이게 얼마나 심각한 정도인가 하면요, 희토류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가공 정제 부분까지 합쳤을 때 중국의 희토류 점유율은 세계 시장의 점유율이에요. 90%예요. 생산량도 68.5% 독점하고 있고요. 매장량도 48.4% 독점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국은요, 일찌감치 전 세계 희토류를 계속 장악해 왔어요. 사거나 해가면서 말입니다. 그래서 희토류를 완전히 세계 시장을 거머쥐고 있거든요. 이런 상태에서 희토류 통제하면 전 세계는 어떻게 될까요? 아마 어려워지겠죠. 당연히 심각해질 겁니다. 특히 우리 같은 경우는요, 지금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 입장에서 희토류가 중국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그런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참 안타깝지요.
예, 저는 이명박 대통령 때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세계 자원을 해야 된다. 자원 외교를 확대를 했던 거, 그때 우리는 반대 안 하고 뚝심익시 밀고 갔으면 어떻게 했을까? 저는 그 생각이 지금도 많이 합니다. 야당은 반대하고 여당에 추진하는 사람들은 부패해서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하고, 결국은요, 이명박 정부 때 자원 외교는 실패했잖아요. 게다가 박근혜 대통령이 집권을 해서 아예 자원 외교 자체를 사라지게 만들었어요. 안타깝습니다. 이게 정치가 우리 경제를 망쳤다는 게 맞아요. 그만큼 나라의 심각한 상황을 맞닥뜨렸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이야기했던 게 맞았잖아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결국 말입니다. 희토류 전쟁은 미국과 중국의 전쟁이에요. 우리나라가 대상이 아닙니다. 예, 지금 미국과 중국은, 미국은 중국 제품에 대해서 평균으로 30% 관세 매기고 있잖아요. 중국은 미국 제품에 대해서 평균으로 10% 관세를 매기고 있고요. 이거 관세 협상을 잘 타결하자 이런 의미가 강합니다. 게다가 APEC 정상회담이 경주에서 열리잖아요. 이제 여기에 아무래도 미중 정상회담이 열릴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전에 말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미국에게 먼저 타격을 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미국은 중국 기업에 대한 블랙리스트 만들어서 제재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대비책으로 중국도 계속 때리고 있는 거. 결국 말입니다. 미중 정상회담에서 관세를 더 유리한 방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그들은 희토류라는 자원에 극한 전쟁을 하고 있는데, 그 와중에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지는 격으로 지금 최악의 상황을 맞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뭐 길게 갈 것 같지는 않지만 분명한 것은요, 타격이 된다는 사실이에요. 이게 한 번씩 타격이 되는 것은 앞으로도 저는 굉장히 충격적인 상황이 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중국은요, 세계 자원의 전략 물자를 일찌감치 많이 확보해 두었습니다. 이것이 미중 충돌이든 아니면 중국과 유럽의 충돌이든 그것도 아니면 중국과 한국, 중국과 일본의 충돌이든 자원을 가지고 무기화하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앞으로도 계속 일어날 일이고요. 그만큼 중국의 자원의 무기화는 우리 경제에도 타격을 주고요, 세계 경제에도 엄청나게 타격을 줄 거다, 그렇게 예상을 합니다. 이 와중에 대한민국의 기업들, 그것도 대기업들이 큰 충격을 받을까 두렵습니다.
저는 충분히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합니다. 때문에 국가가 움직여야 돼요. 국가가. 대한민국 국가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어요. 그들끼리 맨날 정치 싸움만 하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의 국가는요, 제가 봐서는 멍청한 사람들의 집합체다. 아니, 머리가 좋은 사람들이 가 있는데 그들이 말입니다. 자기 이익만 취하고 자기 권력의 확장만 취하니 대한민국이 끝장나는 거죠. 국민은 미래를 보고 싶거든요. 청년도 미래 보고 싶고요. 도대체 40대, 50대 왜 안 일어나는지 모르겠어요. 저는 40대, 50대가 이렇게 정치를 하는데도 그들을 지지한다는 거 저는 진짜 충격적인 일이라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발 눈을 크게 뜨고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대한민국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는지. 그러면 40대, 50대도 마음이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요. 이대로 가면 노예됩니다. 중국의 노예돼요. 제 말이 틀린지 보세요. 그만큼 심각한 상황이 저는 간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